두 달 만에 반토막 난 주식인데 희망을 돌리냐?
관세 터졌는데 중국에서 에프에스가 된다고? 미친 소리 아니야?
유럽 판매량 폭망하고 미국 내 반테슬라 정서 심각한데 무슨 생존자야?
안녕하세요, 랍샷입니다. 반토막, 악플, 조롱. 지난주까지만 해도 테슬라를 향한 사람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아시다시피 테슬라 주가는 두 달 만에 사백팔십 불에서 이백사십 불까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모두가 비웃었습니다. 제가 테슬라 조정장이 올 때마다 항상 읽는 책 중에 하나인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리스크가 가장 커 보일 때가 오히려 리스크가 가장 적은 순간이다. 이 뜻은 가장 무너지는 순간이 오히려 가장 안전한 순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종종 이걸 잊고 살아갑니다. 또한 제가 좋아하는 책 모건 하우젤의 돈의 심리학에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수익률은 평소의 행동이 아니라 단 몇 번의 행동에 의해 결정된다. 이 뜻은 매일매일 작은 움직임이 아니라 몇 번의 거대한 공포 속에서 어떤 행동을 했느냐가 당신의 평생 수익률을 좌우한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번 테슬라를 둘러싼 악재는 과거보다 훨씬 강했습니다. 관세폭탄, 중국 시장 리스크, 전 세계 반테슬라 정서 확산으로 인해 테슬라 차량 판매량이 급감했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실제로 반토막 이상 났고 언론과 시장은 이 공포를 끊임없이 퍼뜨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공포 속에도 테슬라의 주요 기술인 FSD 기술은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 기술은 아직 백 퍼센트 안전하진 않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백 퍼센트 자율주행 기술은 말도 안 되는 기술이고 사기라고 비웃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진짜 혁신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술의 진보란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인터넷도 스마트폰도 처음엔 장난감처럼 취급받았지만 결국 세상을 바꾼 것은 바로 그 장난감들이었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 자주 강조하는 이야기지만 테슬라는 더 이상 단순히 전기차 회사가 아닙니다. 테슬라는 물리적 제품을 넘어 소프트웨어, 에너지, AI 플랫폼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지는 않지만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변화를 쌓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주가가 반토막 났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래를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항상 주가가 급격히 하락할 때는 실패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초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말합니다. 가장 큰 공포를 견딘 자가 가장 큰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리스크가 커 보이는 그 순간이 사실 가장 큰 기회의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반토막이 나고 모두가 비웃을 때 조용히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만이 미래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공포는 소음입니다. 그리고 혁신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흔들리지 않고 기다리는 자만이 행복한 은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